돌짝밭 낭만 목회 인민아 사모 지음 현주라는 십자가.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사야 55장 8에서 9절 말씀. 목사님, 현주에게 다른 사람이 생긴 것 같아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미세한 음성이었지만 그것은 분명 차정민 형제의 것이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고 목소리에는 떨림이 묻어 있었다. 도대체 뭐라는 것인가? 내가 아는 그 정현주에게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6개월 전 단정한 미모에 차분하면서도 시원시원한 성격, 거기에 사람을 단번에 사로잡는 묘한 매력을 가진 현주는 우리 교회 성도가 되었다. 다음 세대에 대한 부르심을 입고 교육 목회에 사활을 걸어보자 결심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다. 얼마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교회에 교육 관련 종사자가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바람으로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었다. 교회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아이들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교육 관련 종사자가 성도로 함께해 주길 바랐다. 그렇게 우리 교회 장하나 집사의 소개로 오랜 시간 가나안 성도로 떠돌고 있던 현주가 교회를 찾았다. 현주는 우리가 그즈음 강력하게 구했던 바로 그 기도의 응답이었다. 그녀의 직업이 교육업계 종사자였기에 목사님과 나는 현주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을 직업을 듣자마자 직감했다. 어린 두 딸과 함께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현주는 처음부터 여느 성도들과 다르게 매우 적극적인 신앙생활의 태도를 보였다. 그러다 하늘꿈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여가 지났을 때 현주는 조심스레 고백했다. 사모님, 남편도 제가 교회를 안 나가니까 함께 쉬기 시작해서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멈추고 있었어요. 제가 하늘꿈교회에 오고 나서 너무 좋다고 다시 신앙생활 하자고 했더니 잠시 다니다가 말 교회인지 계속 다닐 교회인지 지금으로서는 알 수 없으니 저 믿는 거 지켜보다가 확신이 생기면 나오겠다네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럴 때마다 나는 억지로 하지 말고 현주 자매가 진짜 예수님 만나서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거야 라고 권면해 주곤 했다.
현주는 점점 더 뜨거워졌다. 주일 예배는 물론 토요 봉사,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등 성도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했다. 남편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야말로 불태우는 모습을 보였다. 그렇게 날마다 최선을 다하며 신앙생활을 하던 현주는 금요 기도회에 나와서 기도를 시작하기만 하면 대성통곡이었다. 해맑아 보이는 표정 뒤에 무슨 사연이 저리 많아 앉기만 하면 대성통곡인가 한편 궁금하기도 했지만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물어보기가 조심스러웠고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다는 말을 지나가듯 들었지만 진지하지 않았기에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러고 얼마 후 현주의 남편은 최근 180도 달라진 현주가 신기하다고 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직접 방문해 봐야겠다며 우리 교회 주일 대예배를 찾았다. 현주가 그토록 꿈에 그리던 남편과의 신앙생활이 다시 시작된 것이다. 그렇게 부부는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이어갔다. 평소 기도만 하면 수도꼭지라 부부지간에 사연이 좀 있는가 싶었는데 기우였다. 현주는 날마다 더욱더 새롭게 갱신됐다. 남편 차정민 형제 역시 변화된 아내의 모습이 너무 감사하다며 하늘꿈 교회에서의 신앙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었다. 그렇게 약 6개월 동안 현주는 정말 열정적이었고 아름다웠고 행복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에게 복덩이 성도를 붙여주셨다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우리와 잘 맞았다. 어찌나 열심이던지 직장생활을 하면서 무척이나 힘들었을 새벽 기도도 마다하지 않았다. 각종 예배뿐만 아니라 토요일이나 주일 봉사에도 늘 목회자 부부 곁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의 몫을 감당하고 있었다. 그즈음 어느 주일이었다. 함께 예배를 나오던 남편이 직장에 급한 일이 생겨 주일 예배를 혼자 드리게 된 현주는 주일 애찬 후 우리 부부와의 대면 상담을 요청했다. 얼마 전 현주네 부부가 목사님께 셋째 아이가 갖고 싶다며 안수기도를 해달라고 해서 목양실에서 해준 적이 있었다. 이번에도 셋째 임신과 관련된 상담이겠거니 싶어 가벼운 마음으로 현주와 대면했다. 무슨 일이야? 셋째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웃으며 던진 질문에 무거운 표정의 침묵으로 대답이 돌아왔다. 왜? 무슨 일 있어? 오늘 남편 왜 안 왔어? 일 나간 거 아니야? 맞아요. 왜? 무슨 일인데? 말해봐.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남편이 함께하지 않은 오늘 같은 날이 말씀드리기 딱 좋은 날인 것 같아서요. 저한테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 남편이 모르는 빚이 좀 있어요. 그걸 지금 남편 모르게 계속 돌려막기 하고 있는데 곧 터질 것 같아요.
매일매일이 너무 위태로워요. 아직까지는 남편이 모르지만 저한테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면 남편도 너무 괴로워할 거예요. 남편한테는 도저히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빚을 제 힘으로는 도저히 갚을 수 없어요. 게다가 좀 복잡하게 되었는데 제 이름으로는 대출이 안 돼서 잘 아는 동생 카드로 진 빚이에요. 그런데 동생도 이제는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아요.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데? 남편한테 사실대로 털어놓으면 안 되나? 못 갚으면 안 되죠. 어떻게든 갚아야죠. 남편한테는 죽어도 못 털어놔요. 예전에 제가 한번 파산한 적이 있어요. 당시에 남편이 수천만 원을 갚아주면서 다시는 빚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미처 말하지 못했던 돈 300만 원이 있었어요. 그 빚이 또 다시 이렇게 커졌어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 한 거야? 남편한테 얘기는 못하겠고 스스로 갚을 능력도 안 되는데 어쩌려고 했어? 사실 저 오빠랑 두 번째 결혼이에요. 다른 사람이랑 했던 건 아니고 오빠랑만 두 번 결혼했어요. 중간에 이혼했다가 재혼한 건데 또다시 남편을 실망시키는 행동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사실 요즘 죽고 싶을 만큼 괴로워요. 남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들키지 않으려고 정말 애쓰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첫 번째 이혼했을 때도 돈 문제로 오빠를 힘들게 했었는데 어쩌다 또다시 이 지경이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고 이런 제가 원망스러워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남편 모르게 이 빚을 해결해야만 한다는 사실이에요. 남편에게 절대로 말할 수 없어요. 정 안 되면, 진짜 정 안 되면 모르겠어요. 도무지 남편 모르게 돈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이 그 방법 외에는 딱히 생각이 나지 않으니. 아니 현주야, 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저도 제 인생이 이렇게까지 나락으로 떨어질지 몰랐어요. 남편 모르게 빚을 갚을 방법이 도무지 생각나지 않아요. 저도 정말 이건 아니라는 거 아는데 만약에 진짜 제가 이런 일까지 하게 된다면 목사님 사모님까지 속이고 싶지는 않았어요. 두 분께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담담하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해 가던 현주도 목사님 사모님까지 속이고 싶지 않았다는 대목에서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차라리 말하지 말지, 듣지 않았으면 고민도 생기지 않았을 텐데 그냥 차라리 우리 부부를 속이고 말지 하는 원망이 복잡한 마음속을 비집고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나는 비로소 정신이 들었다. 그리고 깊은 절망 가운데 그 절망을 뛰어넘는 커다란 외침이 내면에 울려 퍼졌다.
이 가정을 살려야만 한다. 그래서 얼만데 무슨 상황인지 알겠고 얼마 때문에 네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는 건데 당장 갚아야 될 돈이 얼마냐고. 지금 당장 숨을 쉬기 위해 갚아야 할 돈은 대략적으로 1,000만 원이 넘어요. 일단 알겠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정민 형제가 요즘 얼마나 행복해하고 있는지 본인이 더 잘 알잖아. 교회 옮기고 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수시로 고백했잖아. 근데 내가 겨우 돈 1,000만 원 때문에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애엄마야. 남편 있는 여자라고. 정신 차려. 일단 경거망동하지 말고 기다려. 기다리라고 했다. 일단 오늘은 집에 가. 내가 연락 줄게. 뾰족한 방법도 없었으면서 일단 현주가 엉뚱한 일을 벌이지 않도록 마음을 최대한 암진시켜 놓고 귀가를 종용했다. 평소 주일 같으면 교회에 남아 밤늦게까지 성도들과의 교제를 즐겼을 텐데 그날은 도저히 그럴 상황이 아니었다. 현주의 이야기를 함께 듣고 있던 목사님도 내심 당황한 표정이 역력했다. 하지만 우리의 당황스러움을 묵상할 시간이 없었다. 남은 시간은 단 3일. 오늘이 주일인데 수요일까지 약 1,000여만 원이 넘는 돈을 마련해서 결제를 해야 한단다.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다. 당사자인 현주는 모든 사실을 우리에게 털어놓고 자유해졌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목사님과 나는 지옥으로 떨어진 심정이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했다. 입으로는 연신 주님을 찾으며 머리로는 돈을 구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 일단 나에게 돈을 빌려줄 외부 지인은 없다. 그렇다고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돈을 빌린다는 것도 덕이 되지 않고 아름답지 못하다. 아니, 그럴 수는 없는 일이다. 다른 수가 없었다. 그냥 나에게 있는 돈을 최대한 끌어모아야 했다. 그렇다. 이미 나는 현주의 물주가 되기로 마음먹었던 것이다. 이 가정이 정말 행복하기를 바랐다. 어쩌다 현주가 그렇게 엉뚱한 생각까지 하게 되었는지 여전히 이해는 되지 않았지만 꾸역꾸역 현주의 편에 서서 생각해보았다. 호랑이 굴에 물려간 현주는 제정신이 아니었으리라. 앞뒤 양옆 그 어디를 보아도 붙들 지푸라기 한 줌이 없는 상태였으리라. 현주의 입장을 헤아릴수록 마음이 아려왔다. 현주가 더 이상 돈에 매이지 않고 모든 빚을 청산하기 바랐다. 돈에 노예되었던 삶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유롭게 주님을 섬기길 바랬다. 지금 현재 그런 신앙생활을 아내가 하고 있는 것으로 믿고 교회를 애정하고 아내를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차정민 형제의 기대가 박살나 버리는 것을 진심으로 원치 않았다. 두 딸 민지, 은지가 매 주일마다 아빠 엄마와 교회 가는 날이 가장 행복하다 했던 고백이 땅에 떨어지는 것이 너무 슬펐다. 이 가정은 반드시 지켜져야만 하고 유지되어야만 한다.
목사님과 나는 그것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했다. 그 가정을 살리기 위해. 한 달에 20만 원씩 몇 년을 모아 만든 퇴직금이던가. 목사님의 퇴직금 통장에는 700여만 원의 돈이 모여 있었다. 퇴직금 통장을 새로 만들 때마다 나는 다시는 깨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성도들 앞에서 다짐을 하고 선포를 했지만 이런 비상 상황에서 짧은 시간 안에 가장 합법적으로 가장 손쉽게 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퇴직금 통장을 다시 한번 깨뜨리는 것이었다. 가슴 아파할 시간도 없었다. 그럴 필요도 이유도 없었다. 내가 가진 그 얼마의 돈으로 차정민 형제 가정 4명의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너희는 그 돈을 기꺼이 지불할 수 있겠느냐? 그 돈이 너희의 전부라 할지라도? 나와 목사님의 가슴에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일과 관련하여 하신 질문에 나는 그렇게 통장을 깨는 것으로 주님께 대답을 하는 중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만 원이 넘는 돈이 여전히 부족했다. 마이너스 통장의 가용 잔고를 확인했다. 다행스럽게도 여유가 있었다. 우리는 바로 마이너스 통장 대출을 통해 남은 금액을 채워 현주가 당장 갚아야 할 돈을 만들어냈고 오랜 시간 현주를 옥죄던 카드빚을 우리 부부가 결제해주면서 현주는 그날로 빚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다. 목사님 퇴직금도 잃고 마이너스 통장의 빚도 600만 원이나 불어났지만 그 돈을 통해 한 가정을 지키고 4명의 영혼을 살려냈다는 생각에 목사님과 나는 감격에 겨웠다. 이런 일이 있었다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다. 현주와 목사님과 나와 주님만이 이 일들을 알기로 했다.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철저히 비밀에 붙이기로 했다. 그리고 모든 게 그렇게 무사히 끝나가는 듯했다. 정민 형제로부터 그 전화를 받기 전까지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돌짝밭 낭만 목회 현주의 배신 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